박세리가 결국 직접 나서 기자회견을 연다고 합니다. 박세리는 부친 고소와 관련해 18일 기자회견을 열 것으로 알렸는데요. 박세리 희망재단 법률대리인 변호사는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에 대한 고소 사안과 관련해 보도자료를 배포했으나 사실관계에 대해 사실과 다르게 과대 해석되거나 억측성 기사들이 일부 게재되고 있다며 정확한 사실관계를 알리기 위해 기자회견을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로 보아 박세리는 직접 나서서 부친의 고소 전말에 대해 언급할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 박세리의 부친이 큰 비난을 받는 상황에서 억측성 기사들을 바로잡겠다는 의지로 보이는 모습입니다. 박세리는 엄마 아빠를 향한 마음이 굉장히 애틋했는데 우승상금을 전부 부모님께 드리는가 하면 가족들을 위해 넓은 마당이 있는 집을 구해 가족들이 편히 살 수 있게 했죠. 특히 박세리는 럭셔리한 저택에 이어 부모님을 위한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하기도 했었는데 어머니를 위해 다이아몬드 반지를 준비했었다고 합니다. 5캐럿 상당의 다이아몬드를 찾는 데만 1년 반이 걸릴 정도로 굉장히 공을 들였다고 하는데 5캐럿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약 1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박세리는 어머니에게 선물한 다이아몬드 반지와 비슷한 가격대인 9억 원 상당의 고급 시계를 아버지에게도 선물했다고 하는데 부모님에게 주는 건 아깝지 않다고 말했던 박세리에게 돌아온 건 부모가 자식의 앞길을 막는 것이었네요. 박세리는 부친과 갈등 이후 홈쇼핑 방송에 출연 예정임을 알리기도 했는데 대전집이 경매로 넘어간 상황이고 집안의 가세가 기울게 생긴 상황이기 때문에 직접 돈을 벌기 위해 발벗고 나선 게 아닌가 싶은 모습입니다. 박세리의 아버지가 가짜 서류 도장으로 3천억 원대 골프학교와 레저 등 관광개발을 하겠다고 나섰던 곳이 바로 이곳인데요. 축구장 200개보다 더 넓은 새만금 쪽의 지역입니다. 야심찬 포부를 가졌던 박세리의 아버지 꿈은 물거품이 되었는데 박세리 아버지는 과거 조폭의 몸을 담았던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과거 칼빵까지 맞았었다고 하는데요. 박세리 아버지는 부인과 아이들을 하와이에 두고 혼자서만 한국으로 나왔던 적이 있는데 이때 미국 가기 전에 데리고 있던 아랫사람들한테 칼빵을 당해 죽기 직전까지 갔었다고 해요. 박세리 아버지의 나이 38살 때 일이었는데 귀국해서 친구네 술집에 들어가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데 오락실을 운영하던 애들 두 명이 들어와서 한 명이 등허리를 쳤고 다른 한 명은 배를 향했는데 그걸 손으로 막다가 손이 나갔다고 해요. 병원에 실려간 박세리 아버지는 정말 죽다가 살아났는데 당시 1000명에 하나 살기도 힘들었던 상황에 일주일 만에 깨어났다고 해요. 박세리 아버지는 세리 때문에 내가 산 거라며 세리 키우라고 자신이 살 수 있었던 것 같다고 했는데 이처럼 자녀인 박세리를 위해 목숨을 건졌던 아버지는 과도한 욕심으로 딸의 앞길을 막게 되어버린 상황이 아이러니합니다.